자, 안녕하세요. 지난주에는 손가락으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 티읕, 피읖, 히읗. 자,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자, 자음자, 기역, 자음자의 우측에 오른편에, 오른편에 모음자가 있으면은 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음자 아래쪽에 모음자가 있으면은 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글자가 모이면 낱말이 된다고 했고요. 자, 그래서 가구, 이렇게 이런 가구를 어, 말하는 것입니다. 어, 지난주에, 지난주에 배운 글자는 자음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쭉 열네 자가 자음이에요. 자음에 니은의 오른쪽, 오른쪽에 글자를 붙이면 나, 나라는 글자가 됩니다. 자음의 아래쪽에, 아래쪽에 자음을 붙이면 누자라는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게 자음의 오른쪽이나 아래쪽에 모음자를 붙이면은 모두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 저번 주에 이렇게 배웠고요. 오늘은 낱 글자를 만들어 보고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만들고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자음자의 아래쪽에 모음자를 붙이면은 두자가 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다음에 자음, 자음의 아래쪽에 우자를 붙이면은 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글자는 두자와 부자가 있는데 두부, 자, 우리가 먹는 반찬을 만들 때 두부를 사가지고 우리가 반찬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자는 두부 이렇게. 자, 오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이. 자, 이영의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 오자가 됩니다. 자, 이영의 오른쪽에 이자를 붙이면 이자가 됩니다. 그래서 오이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영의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은 오자가 되고 이영의 오른쪽에 이자를 붙이면 오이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글자의 짜임에 맞게 자음자, 모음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음자의 오른쪽에 모음자를 붙이면은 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 기역, 기역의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은 고자가 됩니다. 자, 기역의 아래쪽에 우자를 붙이면 구자가 됩니다. 자, 자음 미음의 오른쪽에 아자를 붙이면은 어떠한 글자가 될까요? 마. 따라서 고구마 이렇게 낱말이 됩니다. 자, 여기에 기역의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고 기역의 아래쪽에 우자를 붙이고 미음의 우측편에 아자를 붙이면은 고구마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글자가 모이면은 낱말이 된다고 했습니다. 다음, 자, 여기에 지읒에 아래쪽에 오자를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조자가 조, 기역에 이자를 붙이면 기자가 됩니다. 따라서 글자가 모이면 낱말이 된다고 했어요. 조기. 자, 우리가 생선 먹는 조기 이름이 여기에 기역에 이자를 붙이면은 기자가 됩니다. 그에 따라서 조기, 고구마. 자, 기역에 우자를 붙이면 구자, 미음에 아자를 붙이면 마, 고구마, 고구마, 조기. 다음에는 자, 코다리라는 생선이 있어요. 다음 코다리라는 생선이 키역에, 키역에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 코자가 됩니다. 코. 네. 디귿에 우측편에 아자를 붙이면 코다, 다자가 됩니다. 자, 리을에 이자를 붙이면은 코다리 이렇게 글자가 모이면은 낱말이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키역, 키역에 오자를 붙이면은 코자가 되고, 디귿에 아자를 붙이면은 다자가 되고, 리을에 이자를 붙이면은 리가 됩니다. 따라서 코다리라는 낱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피읍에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은 포자가 됩니다. 디귿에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 도자가 됩니다. 따라서 읽을 수가 이렇게 포도, 먹는 과일 이름을 포도, 포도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포도, 피읍에 오자를 붙이고 디귿에 오자를 붙이면 포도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포도, 코다리. 자, 여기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부, 오이, 고구마, 조기, 코다리, 포도. 이렇게 학습자들과 글자를 만드는 법을 배워봤습니다. 다음은 자, 한글 배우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처음부터 자음 열네 자와 모음 열 자만 알면은 모든 글자를 만들 수가 있고 낱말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빈칸에 알맞는 글자를 써보고 글자로 낱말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기에 기역자만 있어요. 이영자, 디귿, 리을, 지역 이렇게 글자가 있어요. 자, 기역에 아자를 붙이면은 우측편에 아자를 붙이면 가가 됩니다. 기역에 어자를 붙이면은 거가 되고요. 기역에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 고가 됩니다. 네 번째, 기역에 우자를 붙이면 기역에 아래쪽에 우자를 붙이면 구자가 되고요. 기역에 어자를 붙이면 거자가 됩니다. 기역에 이자를 붙이면은 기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가, 거, 고, 구, 거, 기라는 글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책상이 있어요. 가구가 있어요. 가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거, 고, 구, 거, 기. 가, 구 이렇게 가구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다음에는 이영에, 이영에 오른편에 아자를 붙이면 아가 되고요. 이영에 오른쪽에 어자를 붙이면 어가 되고요. 이영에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은 오자가 되고요. 이영에 아래쪽에 우자를 붙이면은 우가 됩니다. 이영에 아래쪽에 어자를 붙이면 어가 되고요. 이영에 오른, 오른쪽에 이자를 붙이면 이가 됩니다. 따라서 아, 어, 어, 우, 어, 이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림에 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오이 글자를 찾아볼까요? 오이 이렇게 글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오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디귿, 리을, 지읒에 들어가는 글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귿에 들어가는 글자는 디귿에 우측편에 아가 들어가면 다자가 되고요. 디귿에 우측편에 어자를 붙이면 더가 됩니다. 디귿에 아래쪽에 오자를 붙이면 도가 되고, 디귿에 밑 아래쪽에 우자를 붙이면 두가 됩니다. 디귿에 아래쪽에 어자를 붙이면 더가 되고요. 디귿에 우측편에 이자를 붙이면 디가 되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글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 더, 도, 두, 더, 디 이렇게 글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리을에 다시 한번 붙여볼까요? 리을에 아자를 붙이면 라가 되고요. 리을에 어자를 붙이면 러가 되고요. 리을에 오자를 붙이면 로가 됩니다. 리을에 우자를 붙이면 루가 됩니다. 자, 리을에 어자를 붙이면 더가 되고요. 아, 리을에 어자를 붙이면은 러가 되고, 리을에 이자를 붙이면 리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읒의 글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읒, 지읒에 아자를 붙이면 다가 됩니다. 지읒에 어자를 붙이면 저가 되고요. 지읒에 오자를 붙이면 조가 됩니다. 지읒에 루자를, 우자를 붙이면 주가 되고요. 지읒에 어자를 붙이면 저가 됩니다. 지읒에 이자를 붙이면 지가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더, 도, 두, 더, 디, 라, 러, 로, 루, 러, 리, 자, 저, 조, 주, 저, 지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림이 도라지라는 글, 그림이 있어요. 도라지. 이렇게 도라지. 여기에서 도라지 글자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자는 도, 라, 지 이렇게 글자를 찾아보았습니다. 여기 이름이 도, 라, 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글자를 만들어 보고 읽어 보았습니다. 자음자 우측편에 모음자를 붙여 보고 글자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음자 아래쪽에 모음자를 넣어 보니까 이렇게 글자가 여러 글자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에 그림에는 모음자 열네 자 중에서 아, 어, 어, 우, 어, 이라는 아, 어, 오, 우, 어, 이 이렇게 여섯 모음자가 있어요. 옆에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열네 자가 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이렇게 열네 자가 있습니다. 모음자 아, 어, 어, 우, 어, 이라는 받침하고 합치면은 모든 게 글자가 됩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글씨는 모든 자음과 모음자를 합친 글자가 됩니다. 자, 오늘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빈칸에 알맞는 글자도 써보고 읽기, 읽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학습자님들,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 모두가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